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 지프 체로키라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지프 체로키 2.2 디젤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스펙 같은 경우는 2019년 12월 등록한 19년식으로 준비해 봤고요. 키로수는 5만 킬로대로 매우 짧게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상 교체 부위라든지 누유 누수도 존재하지 않고요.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타시다가 판매해 주신 정말 내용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판매 금액도 이렇게 띄워드릴 건데요. 정말 저렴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상태도 보여드리려고 본네트도 열어봤고요. 사실 저희가 카메라 가지고 보여드리는 건 좀 제한적입니다. 그래도 일단 보여드리고 어차피 오셨을 때 리프트 점검뿐만 아니라 시운전도 같이 동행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그냥 놀러온다 생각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엔진룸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중고차를 사오면 사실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성능 검사입니다. 성능 검사할 때는 리프트도 들고 이 진단평가사 분들께서 안쪽까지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성능 검사를 보는데요. 그때 당시에 교환도 없고 누유 누수도 없음을 판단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 오시면 리프트 점검 기본, 시운전 동행까지 기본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차량 블랙 컬러입니다. 블랙 컬러의 차량인데도 크게 잔기스라든지 돌팀 크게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본네트 같은 경우도 광택이 잘 나져 있고 돌팀이라든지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 지프 시그니처 그릴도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전면부에 있는 옵션 같은 경우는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도 습차는 현상이나 백화 현상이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휀다 그리고 보닛, 범퍼 간에도 단차 이색은 없고요. 저희가 점검한다고 이렇게 막 손을 대보고 해서 검정색 차량이라 손자국 정도는 남아있을 수 있는데 출고할 때 깨끗하게 닦아서 출고해드릴 예정이에요. 휠 같은 경우는 이 앞에 휠만 현재 기스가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복원해서 4개 휠 모두 말끔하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너무 좋습니다. 거의 90에서 100% 정도 남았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 일본 타이어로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앞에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잘한 사용감 보이지 않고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부분에는 이렇게 컴포트 액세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도 들뜬 자국이나 기포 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사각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이게 보험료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실내 공간도 확실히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특별히 스크래치나 스티커 자국 일절 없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같은 경우도 자잘한 찢어진 자국이라든지 큰 사용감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부분에도 은근히 손이 많이 가죠. 창문도 열어야 되고 닫아야 되고 사이드미러도 접었다 펴야 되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버튼 까짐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2단계로 저장이 되는 메모리 기능과 함께 운전석, 동승석 모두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뒷도어 같은 경우도 문콕 현상이라든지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도 사용감 보이지 않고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시트나 이런 데를 보시더라도 정말 사람이 앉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뒷바퀴 휠 한번 보여드릴 건데 뒷바퀴 휠에도 휠기스 보이지 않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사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앞 타이어와 동일한 트레이드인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휀다, 뒤에 범퍼간에도 단차 이색 없고요. SUV의 고질병인 이런 가니쉬류들도 하얗게 뜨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이네요. 뒤에 후미등 같은 경우도 습찬다든지 안 나오는 전구 그리고 스크래치 현상 없고요. 뒷유리 같은 경우도 크랙 현상, 특이사항 없고 열선 기능 지원을 합니다. 물론 썬팅의 기포 현상도 없이 깔끔하고요. 후면부 옵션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같은 경우도 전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손으로 열어도 잘 열리고 키로 했을 때도 인식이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SUV 차량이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런 식으로 매트, 여분까지 준비해 놓으시고 깔끔하게 관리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조수석도 후미등에 습이 찬다든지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도장 관리 상태 보여드릴 건데 검정색 차량임에도 굉장히 양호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뒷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뒷도어나 앞도어, 앞 휀다까지 제가 크게 찝어드릴 만한 거 없고요. 앞바퀴 휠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해본 체로키 정말 아마 키로수 대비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해봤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한글화 패치가 되는 내비게이션도 지원을 하고 썬루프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데 들어가서 한번 옵션도 말씀드려 볼게요. 네, 위쪽으로는 굉장히 이제 큰 사이즈의 파노라마 형식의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원터치로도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방에는 2채널 블랙박스가 달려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돈 쓰실 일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한글도 지원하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터치형 형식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조작하실 수 있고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시원하게 혹은 따뜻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굉장히 선명하고요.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도 즉각 즉각 잘 반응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잘 쓰진 않지만 어쨌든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해 드리고요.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요건 사실 자동 세차나 이런 데 들어갈 때 많이 쓰시죠. 그리고 비상 경고등 시스템도 문제없이 잘 들어오는 차량이에요. 네, 공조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사실 시원한 바람, 따뜻한 바람 모두 다 테스트를 거쳐봤는데요. 안 나오는 바람 없이 잘 작동했고요. 이 공조기를 테스트할 때 이게 약한 바람으로 해서는 잘 모르고 끝까지 바람 세기를 높이셔야 차량 공조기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점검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사전에 다 점검했는데 아무런 특이사항도 없었습니다. 시동 거는 방식 같은 경우는 버튼 시동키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넘어오면 전자 파킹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요. 핸들 같은 경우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확실히 짧은 키로수라 그런지 가죽 상태도 너무 좋고, 이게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인데 그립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인데요. 올드한 느낌도 없고 이 실내 안쪽 마감재들이 정말 새 것과 같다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구매 후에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운전도 저희가 충분히 진행을 해보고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데, 와, 이렇게 방지턱을 조금 마음 편히 넘어도요, 운전자한테 큰 데미지도 없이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고 하체에서 들리는 잡소리도 전혀 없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체로키 제가 많이 접해도 보고 매입도 해보고 판매도 해보고 했는데 고질병이 약간 미션 튕기는 느낌이 거의 대부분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그런 느낌도 없이 정말 부드럽게 잘 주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체 소리도 없고 미션도 좋고 키로수도 짧기 때문에 누유누수에 대한 걱정도 크게 없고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 안성맞춤인 차량인 것 같아요. 전 앞으로도 좋은 차만 가지고 나와서 인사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